안녕하세요, 하린엄마입니다. 도지코인으로 억만장자 신화를 이루었던 그가 다시 도지코인을 지지한다고 밝혀 다시 한번 투자자들의 기대를 증폭시켰습니다. 그는 바로 슬럼도지 백만장자로 많이 알려진 글라우버 콘테스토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평범한 회사원에서 도지코인으로 백만 달러가 넘는 수익을 보며 말 그대로 서민에서 백만장자가 됐던 인물입니다. 그는 젊은 세대의 사고방식과 커뮤니케이션을 이해하고 밈코인의 경제적 잠재력을 예측했었는데요. 또 일론 머스크의 지원은 도지코인의 상승세를 더욱 촉진시켰고 투자를 성공시키려면 젊은 세대를 따라가야 한다고 생각했던 이 글라우버 콘테스터의 소박한 투자가 대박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시장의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글라우버는 다시 한번 도지코인의 잠재력을 강조하며 낙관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가 도지코인이 일 달러까지 오를 것이라고 확신하는 배경 중 하나는 X가 도지코인 결제 방식을 도입할 것을 합리적으로 예측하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밈코인이 상승 랠리를 이어갈 이유는 이것뿐만 아니라 올해 이천이십사 년을 대불장으로 장식할 빅 이벤트가 하나 남아있는데요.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있을 미국 대통령 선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 하린엄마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에게 미국 대선과 연관되어 앞으로 최소 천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코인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우선 이 코인을 소개하기 전에 저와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는 이유가 뭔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볼까요? 시간이 남아 돌아서? 돈이 엄청나게 많아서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 건가요? 당연히 아니죠. 저나 여러분이나 모두 단시간 내에 큰 돈을 벌어서 얼굴만 봐도 이뻐 죽겠는 우리 아들내미 딸내미들 돈에 쫓기지 않고 우리보단 더 나은 삶을 살게 하기 위해 코인 투자를 선택하신 게 아닌가요? 저는 그래요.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도 저와 같다면 이번 대선 관련 코인에 직접 투자는 못하더라도 무슨 내용인지는 꼭 알고 계셔야 해요. 왜냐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미국 대선 테마 코인은 대선이 끝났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앞으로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아니 오 년 뒤에도 이와 관련된 코인들이 암호화폐 시장을 주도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현재 미국 대통령으로 가장 유력한 후보가 누군가요? 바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죠. 그리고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슬로건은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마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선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아야 하는데 저희는 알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도 수익을 보려면 알아봐야겠죠? 우선 현재 전 세계가 통합되어 사용하는 유일한 화폐가 달러죠. 달러는 미국의 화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전 세계적으로 금융 거래뿐만 아니라 무역, 군사력, 외교적으로도 모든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는 힘을 가진 건데요. 근데 최근 시장이 변화하면서 기존 달러와 화폐를 대체할 만한 수단이 나오게 되었고 많은 나라들이 탈중앙화를 외치며 그 대체 수단으로 언급된 것이 바로 암호화폐 씨비디씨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씨비디씨가 무엇일까요? 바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의미하는데요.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비트코인처럼 우리와 같은 일반 사람들이 만든 코인과는 다르게 각 나라의 중앙은행, 예를 들면 한국의 한국은행이 만든 코인이라는 거고 이러한 코인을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라고 합니다. 음, 한 일 년 뒤? 이 년 뒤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코인들을 사용해 우리 아이들 요 앞 슈퍼에서 아이스크림을 사줄 수 있는 날이 오는 거죠. 그럼 달러로 인해 많은 주도권을 가질 수 있었던 미국이 암호화폐로 대체하게 된다면 주도권을 잃게 되는데 그냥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죠. 없던 사람이 계속 없이 사는 것과 다르게 있던 사람이 없어지게 된다면 단순하게 없어지는 걸로는 끝나지 않을 거예요. 미국이 화폐 주도권을 가져오지 못하면 그동안의 주도권 그 이상을 잃게 되기 때문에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을 거고 역시나 미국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빠르게 발전하는 암호화폐 시장을 보고 불안함을 느낀 것 마냥 미국은 암호화폐 시장의 주도권을 가져오려고 하고 있고 달러의 대체 수단까지 미국의 주도하에 이용될 수 있게 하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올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을 한 것만으로도 우리는 예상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미국이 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직접 발행하여 미국뿐만 아니라 홍콩도, 중국도, 심지어 한국도 전부 미국이 발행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사용하게 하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라고 하면 리플? 이거밖에 생각이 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간단하게 이 리플이 시총 순위가 높고 송금과 씨비디씨 관련해서 기술력을 갖춰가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리플은 지금 에스이씨와의 소송 문제로 인해 시끄럽잖아요. 그래서 미국 정부는 리플이 아닌 미국에서 직접 발행한 코인을 디지털 화폐인 씨비디씨 기술로 성장시켜 전 세계 디지털 화폐로 만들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아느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이 코인은 미국에서 디지털 화폐로 직접 발행한 코인인데요. 벌써 발행까지 끝났다니 놀랍지 않나요? 이 내용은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확인된 부분이고 미국 재무부 장관인 옐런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확인된 내용입니다. 제가 해당 내용은 진짜 어렵게 구한 거고 언론이나 매체에 비공개된 내용으로 아무도 모르고 있는 부분이라 아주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건데요. 현재 발행 초기로 우리나라 돈으로 일 원도 안 하는 금액인데 테더코인처럼 달러화를 시켜 스테이블 코인으로도 연동시킨다고까지 하니까 이 코인은 현재 달러의 가치인 천삼백 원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천삼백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미국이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 코인의 이티에프 승인 또한 필수이기 때문에 천삼백 원까지는 무조건 이유 불문 끌어올릴 거라고 합니다. 현재 세계 경제를 이끄는 기관인 연준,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을 관리하는 에스이씨가 모두 미국 기관들인 건 알고 계시죠? 이 코인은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기관과 정부가 어떻게든 상승시킬 거예요. 그러면 단기간의 상승은 당연한 거고 장기적으로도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그에 대한 모든 계획과 세부 내용들은 연준과 옐런을 통해 확인은 끝났고 확인된 내용이 바로 이건데 지금부터 같이 보실게요. 이거 어쩔 수 없이 모자이크 처리한 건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중요한 부분은 보여드려야겠죠. 바로 여기 부분인데 Alternative, Eligibility, Examination, 즉 달러를 대체할 자격에 대해서 시사해 놓은 자료고요. Criteria, 기준이, Federal Reserve, 연준, 그리고 Treasury, 국고, Financial Management, 재무부 이렇게 적혀 있죠. 근데 여기 보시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리플은 티비디로 미정, 그러니까 승인이 어렵다라는 거겠죠? 현재 달러와 연동된 테더코인마저도 미국산이 아니기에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준, 재무부, 미국 정부, 그리고 에스이씨까지 모든 얘기가 끝나 있는 이 코인, 미래의 제이의 달러가 될 거고 현재 가치에서 최소 천삼백 배 이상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코인이 뭐냐 많이 궁금하시죠? 근데 여기서 보면 제가 이 코인을 방송으로 여러 번 벌써 올렸었는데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에 올렸었는데 미 정부와 관련된 내용이고 연준의 서류를 공개해서인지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이 코인을 직접적으로 올리면 또다시 경고를 받게 되고 그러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육육 삼육오오 하린엄마라고 써서 문자해 주시면 이 영상을 보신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들이라고 생각하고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코인명과 코인 관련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이거 단기로도 천 퍼센트는 기본이고 현재 일 달러의 가치까지 올리겠다 하면 십만 프로, 그러니까 천 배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그럼 진짜 만 원만 투자해도 천만 원, 십만 원 투자하면 일억이 되는 거죠. 혹시나 이런 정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더더욱 말씀드리는 겁니다. 만 원만 투자해봐라. 아니 그것도 아깝다 하시면 오천 원, 천 원만 투자해보셔라. 단기간에 큰 상승을 보이고 나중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기사에 뜨면 아, 하린엄마 얘기했던 게 진짜였구나 하시면서 확신을 가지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 미리 정보는 받으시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다가 확신이 서시면 그때 가서 많이 투자하시든 적게 투자하시든 마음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 자식들 있으시죠? 자식들에게는 항상 공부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자식들은 안 따라옵니다. 자기는 공부머리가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우리 부모들은 알잖아요. 중간만 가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다는 거. 부모된 입장에서 다 그렇죠 뭐. 이 세상이 어떤지 알고 겪어보셨으니까 그렇게 자식들 닥달하면서 공부해라, 공부해라 하시는 거잖아요. 이게 맞으니까. 제가 지금 딱 그 생각이에요. 알고 겪어봤고 이게 맞으니까. 현재 코인하는 전 세계 인구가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지금 돈을 넣기만 해도 세계에서 오 퍼센트 안에 드는 선구자가 되는 건데요. 뒤따라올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대의 사람들이 우리를 선구자라고 부르면서 돈을 넣어줄 거라고요. 코인으로 인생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직은 우리에게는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하린엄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